되는 건가요?
그 찰스가 사기 행위를 범죄를 저질러서 결국 그 연실이한테 피해를 입혔기 때문에 범죄를 저지른 자만이 그 사람만이 처벌도 받고 변제 책임도 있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찰스의 형은 그 피해 3억을 본 적도 없고 쓴 적도 없는데 대신 갚아야 될 아무 이유가 없죠. 물론 보증이 있다거나 또는 사기 행위에 공모를 했다거나 한다면 모를까 전혀 모르는 상태라면 변제 책임이 없는 것이죠.
네.
저게 변제 책임이 있다 그러면 형제 많은 사람은 불안해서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럼요.
그래서 변제 책임은 없는데 근데 실제적으로는 형제들이나 부모님들이 갚아줍니다.
네. 음.
왜 갚아주냐면 사기죄로 구속이 되면 그 변제를 해야 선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갚아주는 것이 더 가족 간의 우애도 있고 또 가족이 그 면회 가고 그러려면 비용도 또 만만치 않게 들고 그리고 또 그 모습을 보는 것도 고통스럽고 그래서 결국 법적인 변제 책임은 없지만 결국 가족이기 때문에 선처를 위해서.
네. 네, 네. 예. 예. 음.